이거 처음 나온 내용 같은데.
김 후원자. 네, 어제 처, 어제 제가 검찰에 가서 진술을 한
아.
음.
내용이에요.
아,
네.
강혜경 씨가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를 이틀 앞두고 오세훈 시장의 캠프에, 후보 캠프에 명태균 씨, 김영선 의원, 그다음에 그 후원자 김모 씨가 함께 가다. 어.
이틀이라고는 말을 안 했고 제가 이제 직전에,
어.
아,
예,
아, 근데 이제
직전에.
직전에 갔었다.
예.
명태균 씨가 직접 만난 건 아니고 명태균 씨 밑에서 기다리고 있고 세 분이 올라갔다.
세 명이, 세 명이서 같이
음.
네.
갔고 명태균 씨는 아래에 있었었고 강혜경 씨가 올라갔다는 게 중요하죠.
아, 예.
네.
강혜경 씨가 김영선과 같이 올라갔고 이 후원자와 같이 갔었고 오세훈 시장과 인사를 했다는 거죠.
예.
강혜경 씨가 직접.
네.
이 보고서를 안 봤다면, 관계를 끊었다면 강혜경 씨가 직접 김영선과 같이 가서 인사를 하고 그랬을 리가 없다는 거죠.
네. 음. 아, 그건 이제 관계를 끊었다는 오세훈 시장의 말에 신뢰성이 떨어지는 그런 이제 정황이라는 거죠?
떨어지고 강혜경 씨가 그 얘기를, 중요한 건 그거를 검찰에게 직접 진술했다는 게 중요하고 제가 그걸 받아낸 게 중요하겠죠.
네, 네, 네. 네. 그걸 아직 입증할 만한 뭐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강혜경 씨의 지금 주장?
강혜경 씨가 진술을 검찰에 했다는 얘기죠. 검찰에 가서 거짓말을 할 이유, 이유가 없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